안녕 여러분, 얌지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이런 좀 귀여운 시나모롤 친구를 한번 쓰고 와봤는데 이 친구를 제가 일본에서 유튜브 촬영할 때 소품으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샀었는데 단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오프닝에 못생긴 얼굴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렸으니까 그냥 뺄게요 이제. 오늘 영상은 아마도 썸네일을 보고 많이들 들어와 주셨을 것 같은데 염색하기 전부터도 사실은 웜 톤 메이크업을 굉장히 즐겨 하다가 오랜만에 진짜 쿨 톤 빡! 뽀용 빡! 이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그냥 진짜 막 집히는 대로 메이크업을 하고 셀카를 찍었는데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신 메이크업을 한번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작을 하기 전에 오늘은 썰을 또 함께 가지고 왔어요. 썰이라기보다는 뭔가 제가 가지고 있는 고충들? 아무래도 제가 오늘 들려드릴 고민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저런 토크토크를 해보면서 이 핑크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렌즈부터 바꿔줄 건데 제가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몽글몽글한 렌즈를 되게 많이 착용하는데 그날을 기억해보면은 이 메이크업 자체가 눈에는 굉장히 힘을 뺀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래서 눈이 조금 또렷했으면 좋겠어서 이 렌즈를 착용을 해줬었어요. 이거는 하파크리스틴 시크리티브 크리스틴 원데이 더스크 브라운이라는 컬러고요. 이 친구로 렌즈를 껴줄게요. 이 렌즈가 직경이 그렇게 컸던 건 아니라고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 렌즈만 끼면은 아주 동공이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토리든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 제가 지금 또 얼굴이 엄청 건조해가지고 이런 수분 위주로 좀 올려주고 있거든요. 일단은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유튜브를 사실 완전 빵 터지게 된 계기는 중학교 때였거든요. 중학교 때 한번 터지고 고등학교 때 완전 터지고 약간 이렇게 됐었는데 그때랑 지금 제 얼굴이랑 비교를 해보면 정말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외모에 대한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 다음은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soothing 크림. 제가 이 soothing 크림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번에 올영 세일이었는데 하면서 같이 또 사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음 뭔가 성형 정보나 시술 정보 그런 거에 대해서는 꽤 몇 번 언급을 했었지만은 요즘 사실 외모지상주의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꽤나 공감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 내용이라서 한번 털어놔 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요즘 필수 선크림 라타플랑 미나리 진정 선크림. 이거 시딩으로 받았었는데 가볍고 괜찮더라고요. 진짜 진정이 되는지는 크게 모르겠긴 한데 근데 얘를 바르고 나면은 어찌됐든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먹는 거에 있었어요. 이거는 보나메두사 오렌지 스킨 딜리트 소프트 그린 미니. 이거 그 쿠팡 추천템에서 저도 사보겠다고 했었던 그 프라이머거든요. 저는 일단 테스트로 약간 미니로 한번 사봤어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약간 미니라서 일단 테스트할 수 있는 게 좋고 가격대가 좀 있음에도 확실히 그 무너짐이 다르긴 해요. 제가 살아온 배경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쁘다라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고 자랐었거든요. 물론 상대방이 예쁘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빈말이었을지언정 정말 많이 듣고 자랐어요. 뭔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저는 남한테 관심 받는 것도 좀 좋아했던 것 같고 그런 예쁨 받는 소리를 너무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는 막 성형 이런 거 관심 없었고 전 진짜 제가 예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도 중학교가 올라가고 고등학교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점점점 크면서 아, 내가 그렇게 예쁜 얼굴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중학교 때쯤이었어요. 그러면서 저절로 외모에 대해서 신경이 좀 많이 쓰이긴 하더라고요. 뭔가 다들 예쁘다 예쁘다 하는데 내 머릿속에서는 엥? 내가 예쁜가? 이 생각이 들면서 일단 첫 번째, 제가 코가 정말 컴플렉스였거든요. 그래서 이 코부터 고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제가 그 생각을 하고 바로 고등학생 때 코 수술을 했는데요. 코 수술을 하고 나서의 그 만족감은 정말 정말 높았어요. 아, 백 퍼센트라고 치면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일 만큼 거기에 대한 만족감은 너무 높았거든요. 어찌됐든 변화한 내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렇게 코 수술을 하고 그맘때쯤에 또 제가 인스타가 빵 터지고 유튜브가 빵 터지면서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제 외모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듣기 시작했어요. 오늘 베이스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바를 거거든요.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파운데이션 십구 호고요. 하나는 코랄 헤이즈 실키 글로우 톤업 베이스. 이게 베이스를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꽤 큰 거 아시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섞으니까 조금 더 뭔가 좋긴 하더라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웨이크메이크 걸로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베이스 할 때 이 미스트가 꼭 필요하거든요. 아벤느 오테르말 미스트입니다. 이게 정말 좋아요. 하여튼 고등학교 올라가서 제가 영상들이 조회수가 너무너무 잘 나왔었기 때문에 근데 그러다가 한날은 제가 네이트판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네이트판이라는 존재는 알았는데 약간 뭘 하는 곳인지는 잘 몰랐던 것 같거든요. 관심도 없었고 제 친구가 이제 약간 그런 네이트판에 대해서 아는 친구였나 봐요. 그 친구가 네이트판을 보다가 실검에 제가 뜬 거를 발견을 하고 저한테 말해주면서 링크를 보내줬어요. 근데 그 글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었거든요. 약간 제 외모를 칭찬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게시물을 쓰신 것 같은데 글이 어땠냐면 이 사람 정말 예쁘지 않냐, 학생 유튜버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제 유튜브 사진을 몇 개를 캡처해서 올리셨어요. 네이트판에 제가 그런 문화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약간 진짜 충격적일 정도로 욕을 정말 많이 먹었어요. 근데 제가 약간 그런 거에 막 엄청나게 타격을 받는 사람은 아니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처가 되긴 했었거든요. 보통
저게 뭐가 이쁘냐, 저게 예쁜 거라고? 하나도 안 예쁘다. 턱이 왜 저렇게 튀어나와? 턱이 너무 이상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왜 말도 안 되는 거짓말까지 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학창시절에 대해서 약간 루머를 퍼뜨리는 사람도 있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아랑곳하지 않았었는데 그런 외모에 대한 것들이 은연중에 좀 저한테 약간 상처가 됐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나도 뭔가 콤플렉스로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들을 그 사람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상기되니까 그것밖에 안 보이더라고, 나도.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더 외모에 대해서 집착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코 수술을 저는 한번 해봤고 그게 그렇게까지 막 죽을 정도의 수술은 아니었거든요, 저는. 약간 오히려 좀 어, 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성형에 대해서 되게 좀 가볍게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스무 살이 되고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 쌍수를 또 하게 돼요. 그 쌍수도 사실은 안 해도 되는 정도였는데 그게 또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제가 쌍꺼풀이 없는 것도 아니었는데 뭔가 쌍꺼풀은 계속 풀리지, 눈이 좀 흐리멍텅해 보이니까 작아 보이지, 이런 것들이 다 겹쳐 보이면서 아, 그 사람들이 했던 말들이 또 다시 상기가 되고 이러면서 얼굴에 점점 더 집착을 하게 됐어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한 게 교정을 알아봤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진짜 지금은 거의 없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턱에 관련된 입술, 하관에 관련된 얘기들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진짜 뭐 하관이 왜 저렇냐, 너무 주걱턱이다, 어, 입술도 이상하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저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었는데 또 그거를 계속 옆에서 말을 하니까 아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장 양악을 하기엔 무섭고 너무 리스크가 크니까 아 그럼 교정을 하자 해서 교정을 바로 알아보고 알아보자마자 그냥 바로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지금 후회해. 그건 나중에 또 말을 해드릴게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어느샌가부터 외모에 점점 점점 더 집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한편으로 막 화장 다 하고 셀카를 찍을 때나 사진을 찍을 때나 거울을 봤을 때는 어, 나 좀 예쁜 것 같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들 때도 있는데 보통은 아, 나 여기 고치고 싶고 여기 고치고 싶고 세상엔 예쁜 사람이 너무 많고 그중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사람이 나네? 이 생각이 보통은 지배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남자친구나 주변에서는 다 반대를 할 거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괜찮은데 왜 그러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말릴 때가 많은데 그렇게 말리는 것도 사실 들어오지도 않아, 내 귀에는. 저도 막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았음에도 그런 약간 몇몇 댓글들 때문에 제가 외모 콤플렉스가 좀 더 극대화된 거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뭔가 너 그만해도 된다, 예쁘다, 충분히 예쁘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서 말리는 것도 점점 짜증나게 되더라고요. 아, 내가 뭔가 너무 스트레스 받고 내가 이렇다는데 저 사람들이 보기엔 진짜 예쁜 건가? 그렇게 예쁘다고 얘기해주는 사람들을 의심하게 되고 그 정도로 갔었어요, 저는. 다음은 스킨 레이어 커버 픽 컨실러 십구 페어입니다. 이 친구로 뭔가 다크서클이나 그런 코 옆에나 트러블들을 조금만 가려줄게요. 아무튼 그 정도로 외모에 좀 집착을 하게 됐었는데 최근에 또 막 그런 게 유행했잖아요. 요정 깃필러나 뭐 인중 이렇게 입술 이렇게 올리는 것도 그렇고 뭔가 좀 되게 많은 시술이 점점 나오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도 사실은 요정 귀필러를 할까도 했고 저는 팔 지방 흡입도 해볼까도 했고 아직까지도 사실 현재 진행형이긴 하거든요. 제, 저의 이런 외모 집착이 뭔가 내가 외모에 이런 식으로 집착을 했나 막 이런 식으로 좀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라 정말 좋지 않다라는 거를 여러분한테 좀 말하고 싶었어요. 사실 저도 말하기 조심스럽긴 하거든요. 사람마다 기준은 다 다른 거고 어떤 사람 눈에는 진짜 요정 귀필러도 그렇고 시술을 좀 많이 하면서 자기 관리를 한 사람에 대한 리스펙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인 경우에는 뭔가 그런 시술을 하는 자기 관리보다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말하기는 조심스러운데 제 기준에서 제가 어찌됐던가 받았던 그런 스트레스나 고민들을 푸는 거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은 그래도 공감을 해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진짜 외모 강박, 체중 강박, 그냥 강박증이 정말 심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체중도 말이 나온 김에 조금 얘기를 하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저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한 번은 제가 조금 가정에 큰 일이 있고 나서 음, 먹는 걸로 그 허기를 달랬었거든요. 그런 거를 먹는 걸로 달래고 진짜 씻지도 않고 맨날 머리도 안 감고 맨날 야식을 먹고 먹는 걸로 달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중학교 때 키가 백오십 초반이었는데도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가 넘었었어요. 사실 몸무게만 보면 괜찮은데 제가 키랑 근육량 이런 걸 다 비교했을 때는 진짜 돼지였거든요. 저는 진짜 오로지 지방밖에 없는 사람이었어서 움직이질 않았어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또 몸무게를 최고로 찍으니까 사람이 정말 못생겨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진짜 빡세게 다이어트를 해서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었어요. 오십이 정도 나갔었는데 한 사십오, 사십사 이 정도로 뺐었거든요. 중학교 때. 식단을 하면서 뺐었는데 근데 그게 부작용이 왔던 게 뭐냐면 어찌됐던가 식단으로 인해서 뺐고 나는 성공을 했고 지금 이 내 모습에 너무 만족을 하고 있잖아요. 그 몸무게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까 강박증이 온 거예요. 강박증도 너무너무 심각한 거지만은 강박증은 그렇다고 칠게요, 그냥. 근데 이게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음식을 보면 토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칼로리에도 너무 집착을 했어. 내가 이걸 먹으면 아, 이 정도 살이 찌겠지? 아, 그럼 또 안 되는데? 아, 사십육 이러다 바로 찍는 거 아니야? 그러다 또 오십 되겠지? 이런 생각이 너무 사로잡히다 보니까 음식을 보면 바로 칼로리를 따지거나 그냥 음식만 봐도 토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거의 거식증 수준이었던 거야. 그래서 저 진짜 학교에서 급식 먹으러 친구들이 꾸역꾸역 같이 가자 해서 가면은 보자마자 토가 올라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십이 킬로그램까지 결국에는 빠졌던 적이 있었어요. 사실 내가 그때 내 몸이 어땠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정말 건강하지 않은 거라는 것쯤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그 강박을 내려놓으니까 사람이 또 괜찮아지긴 하더라고요. 제가 막 거식증이 오래 지속되고 그랬던 건 아니었어서 다행이었거든요. 아, 사람이 진짜 외모에 너무 강박을 가지고 집착을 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저는 직업이 이렇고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 얼굴에 대해서 판단, 음, 평가를 받는 그런 느낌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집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저는 조금 안타까워요. 솔직히 제가 조금 살이 찌더라도 그리고 뭔가 조금 못생겨도 괜찮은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타인들이 한마디씩 툭툭 던지는 거에 대해서 물론 피드백을 주는 건 고맙지만은 저는 외모에 대해서 피드백을 달라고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외모에 대한 그런 말들이 한 번씩 좀 날카롭게 날라올 때면은 진짜 저 혼자 너무 많은 생각을 해요. 방금 사용한 파우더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파우더입니다. 이거를 브러쉬로 살짝 광을 죽여줬고요. 쉐딩은 이 데이지크 쿨 블렌딩 컬러로 해줄게요. 아무튼 그런 약간 외모적인 것들이 저한테 약간 좀 고민이다. 지금까지도 고민이고 저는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저는 이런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더 심한 걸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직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외모에 좀 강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금 제가 이미 한번 그런 걸 겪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물론 그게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은 너무 과도한 집착과 강박은 좋지 않지 않나. 뭔가 오히려 득이 되기보다는 실이 되기 쉽지 않나. 뭔가 좀 코가 드라마틱하게 쓰리디처럼 입체감이 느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어서 여기 미간 쪽을 좀 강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을 보면 코 연골이 굉장히 도드라지게 나왔거든요. 그것도 제가 다 이렇게 코를 잡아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런 식으로 코 연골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쉐딩으로 애교살까지 엄청 빵빵하고 요 뒤에까지 연장을 해서 잡아줬었어요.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 중에서 이 애교살이 킥이거든요. 진짜 이렇게 엄청 빵빵하게 잡아주세요. 제가 아까 전에 또 턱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거든요. 제가 해명 아닌 해명을 할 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 그 전에 블러셔를 좀 할 건데요. 블러셔를 제가 그때 진짜 많은 블러셔를 조합을 해서 나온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다 많은 제품을 가지고 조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는 롬앤 베러 댄 치크 바인 누드 컬러가 약간 흰기 많은 그런 핑크인데 보이시나? 이런 느낌? 이 친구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줬었어요. 이 친구는 넓은 면적으로 깔아줘도 괜찮거든요. 여기 볼 중앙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퍼뜨려 나가게, 그리고 약간 눈이랑 이어주셔도 돼요. 제가 이 컬러를 사용했던 게 이 뽀용함을 흰기가 많은 제품으로 사용을 해야 뽀용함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넓은 면적에 올리고 입술 라인에도 꼭 올려주셔야 돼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 두 가지를 섞어서 한번 올려줬었는데 하나는 쓰리씨 페이스 블러쉬 렛미 스테이, 하나는 릴리바이레드 러브미 블러 치크 라벤더 블러. 이 라벤더 블러는 엄청 유명한 거 아시죠? 요거 컬러. 그리고 쓰리씨 이가 이런 채도 빠진 핑크를 굉장히 잘하는 거 아시나요? 그래서 이 친구도 올려볼 건데 이게 아까 롬앤 거였고 이게 지금 라벤더 블러거든요. 쓰리씨는 약간 mute한데 채도가 조금 더 들어가 있는 밝은 컬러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너무 넓은 면적 말고 약간 볼 중앙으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라벤더 블러를 올리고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쓰리씨는 진짜 그냥 볼 중앙에 살짝 이런 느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제가 포인트 컬러를 먼저 썼었는데 일단은 이 힌스 얼루어 모션 섀도우 이 친구를 왜 가지고 왔냐면 이 친구는 볼따구에 바르는 게 아니라 이 눈 밑에 애교살 라인에 올려줄 거예요. 얘도 엄청 채도가 빠진 약간 mute한 컬러인데 예쁘거든요. 눈 밑에 올려주면 뭔가 이런 식으로 약간 울먹울먹 느낌? 눈 위에는 진짜 살짝만 깔아주세요. 살짝만 깔아주되 약간 넓게 퍼트려주는. 이건 나중에 한 번 더 잡으면 돼서 이런 식으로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포인트 컬러를 이제 올려줄 건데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거는 토니모리 치크톤 젤리 블러셔 리본 핑크. 이게 그 유희랑 콜라보했을 때 제가 시딩으로 받았던 건데 이게 진짜 컬러가 예쁘다. 포인트 컬러로 너무 괜찮다요. 얘도 보면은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유희인데 약간 흰기가 많이 돌면서 채도가 좀 많이 진하면서 밝은 핑크거든요. 포인트로 컬러를 올려주면 되는데 얘 대체품을 제가 클리오로 가지고 왔어요. 클리오 에어블러 힙 블러쉬 타로 밀크티. 얘가 진짜 비슷해요. 느낌 비슷하죠? 지금 위에가 클리오고 밑에가 유희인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희 친구로 한번 포인트를 올려줄게요. 이거를 브러쉬에 진짜 살짝만, 이거를 진짜 볼 중앙에. 너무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벌써 뽀용하지 않아요? 다 해가요, 여러분. 벌써 메이크업 거의 끝이에요. 얘는 블러셔가 다 한 메이크업이었어가지고 그 손으로도 조금 포인트를 줄게요. 이렇게 해줬어요. 섀도우는 어바웃톤 리턴 투 베이직 섀도우 팔레트 던이라는 컬러고요. 이 컬러가 지금 보시다시피 채도가 거의 없는 mute 컬러들이에요. 햇기 많이 도는. 그래서 저는 이거 daily로 굉장히 많이 쓰고요. 제가 섀도우에 힘을 많이 안 주는 편이다 보니까 이런 daily한 컬러가 정말 좋거든요. 첫 번째랑 세 번째 컬러를 눈두덩이에 음영 준다는 느낌으로만 올려줬었어요. 그런 다음에 눈썹! 눈썹은 우드버리 제품이고 하바나 브라운 컬러입니다. 탈색모분들이 좀 그리기 편하거든요. 그런 다음에 또 약간 두껍게 올라가야 돼. 아이브로우로 눈꼬리를 살짝만 이렇게 그냥 대충, 대충 해줘요. 이제 여러분 고지가 보입니다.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하이라이터는 이 디오를 해줬었는데 제가 이게 지금 깨져가지고 하여튼 요 세 번째 컬러를 저는 요 코끝, 아 너무 예쁘죠? 같은 컬러로 볼 광대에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컬러로 지금 코에 올렸던 부분에 한 번 더 올리면 진짜 광이 극대화가 돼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세 번째 컬러랑 첫 번째 컬러를 섞어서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이렇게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까지 해줬어요. 지금 제가 너무 메이크업에 집중을 해서 썰을 또 안 풀고 있었는데 하여튼 이 턱 쪽으로, 하관 쪽으로 제가 댓글을 진짜 많이 받았었거든요. 저도 사실은 좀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였고 제 컴플렉스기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치과를 갔었는데 이미 그때부터 이미 남들보다는 십 센티미터 정도가 턱이 나와 있다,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교정을 했으면 좀 많이 나아졌을 텐데 치과에서도 원장님이 뭐 지금 굳이 안 하셔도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기억을 해요, 제가. 하여튼 그래서 엄마도 그냥 안 해주신 거였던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아기 때부터 턱을 좀 내미는 습관이 있었던 거죠. 잘 때든지 뭔가 좀 집중을 한다거나 하면 턱을 좀 내미는 그런 습관이 있었다 보니까 이게 턱이 원래는 십 센티미터만 나와 있었던 게 점점 점점 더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지금은 제가 보상으로 좀 잘 된 케이스거든요. 이게 윗니가 보상 심리 때문에 아랫니가 좀 나오다 보니까 윗니가 약간 뻐드렁니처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윗니가 지금 제가 약간 뻐드렁니거든요. 그래서 막 주걱턱처럼은 안 보이는 건데 하여튼 저는 좀 부정교합에 돌출입이 맞기는 해요. 턱이 좀 많이 나온 케이스긴 하거든요. 하여튼 이것 때문에 제가 교정을 시작을 했는데도 나아지지도 않고 개선이 안 되고 저는 사실 교정으로만 되는 케이스가 아니라 양악까지 해서 받쳐줘야 되는 케이스인데 양악까지는 아무래도 무리다 싶어서 안 했던 거였는데 최근에는 아무래도 저도 이게 콤플렉스고 영상에서도 하관이 좀 많이 도드라지게 보이다 보니까 양악까지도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이다. 자, 여러분 오늘 립은 딘토 립 발라줄 건데 딘토 Blur Glowy Tint 아베 마리아 이백십구 번 이거를 그때 단독으로 발라줬던 것 같아요. 얘는 좀 바르고 있으면 색깔이 점점점 더 예쁘게 올라오는 틴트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있고 주변에는 립 펜슬을 쓰는 게 아니라 아까 우리 썼던 블러셔들 있잖아요. 저는 이 릴리바이레드 라벤더 블러 컬러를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 립 라인 주변으로 블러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 그럼 완전 오버립이 딱 되거든요. 그러고 딘토 립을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보면서 뭔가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약간 추가 추가 해줄게요. 저는 블러셔가 조금 모자라서 이렇게 해주고 이제 마무리로 이 메이크업 픽서를 뿌려줄 거거든요. 스틸라 Stay All Day Blurring Setting Spray. 이거는 막 그렇게 좋은 느낌이라기보다는 어찌됐든가 한번 세팅을 고정을 해줘야 되니까 분사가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완전 덕지덕지 해줘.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말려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blurry하게 바뀌거든요. 그럼 뭔가 이렇게 좀 뽀송하게 다 마르면 뽀송하게 이렇게 돼요. 하여튼 이렇게 하면은 오늘 메이크업 완성인데요. 제가 빠르게 그때처럼 헤어를 한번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사진이랑 똑같이 머리도 해주고 왔는데요. 아무래도 사진은 아이폰 카메라로 찍었기도 찍었고 이 카메라랑은 조금의 색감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셀카도 그렇고 지금 이 카메라도 그렇고 딱히 색감 보정을 하거나 하진 않았어가지고 아마 이 제품 그대로 쓰시면 사실 최대한 비슷한 느낌을 내실 수 있긴 하거든요. 뭔가 오늘 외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좀 토크토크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말하는 어휘가 좀 부족한가 봐요. 그래서 좀 제가 전하고 싶어한 그런 내용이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러분들과 이런 얘기들을 좀 나눠보고 싶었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 메이크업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만큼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요즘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브이로그를 좀 많이 좋아해 주시다 보니까 약간 브이로그 위주로 많이 가지고 오고 있는데 이렇게 메이크업도 이렇게 좀 지민님, 얌지님 뭐 찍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촬영을 해서 가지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부담 없이 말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꼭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